씨엔티테크가 투자한 스타트업은 승리한다. CNTV! 네, 안녕하세요. CNTV 전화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비스키츠입니다. 비스키츠는 어, 좀 특이한 기업이에요. 원래 그 LG전자 달 다니고 계신, 계신 분들이었었어요. 그 표재현 대표와 또 공동 창업자들이 다 LG전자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 갑자기 사물인터넷망이 꽂힌 거예요. 사물인터넷망 그러면은 로라망이 지금 제일 활성화되어 있고요. 엠원망이라고도 있습니다. 엠원, 엠원망. 근데 이제 로라망을 연구를 하다가 야, 엠원망으로 서-, 서비스를 만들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확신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엠원망이 이용료가 되게 쌉니다. 월에 한 팔구백 원밖에 안 하거든요. 로라망은 사실 무료도 있는데 엠원망이 좀 더 신뢰성 있는 망이긴 하죠. 그래서 이 엠원망을 가지고 IoT 목걸이 만들어보자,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한 스타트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회사를 때려치고 나오자마자 사실 거-, 저를 거의 처음 만났어요. 근데 만약에 회사를 다니다가 저를 만났었으면은 아, 제가 그러지 말라고 했었을 수도 있습니다. 부담되잖아요. 회사를 뭐 씨엔티테크가 투자를 해주면 회사를 때려치겠다 하면 되게 부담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아마 회사를 안 때려치고 만났으면 말렸을 텐데, 이미 때려치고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아, 대기업 정도 때려칠 이 열정이면은 성공하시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투자 의사결정을 굉장히 빨리 했습니다. 한 두 번 미팅하고 바로 투자를 이제 결정을 했죠. 그래서 비스키트 저희가 팁스를 올렸어요. 팁스 올려가지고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팁스가 됐습니다. 어, 팁스에서 제시한 알앤디가 무엇이냐면요. 어, 일단 타겟 시장을 아이들을 본 거예요. 보통 그 시-, 팁스도 사실 시장의 문제정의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발표할 때요. 역시 이제 제가 발표를 했는데, 시장의 문제정의가 아이들이 이제 엄마한테 연락하라고 이따만한 스마트폰 백만 원짜리 주고 한 달에 요금 막 사, 오만 원 내고 부담되잖아요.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아이가 안 잃어버려서 게임 중독, 중독에 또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문제라는 것들은 사실 공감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도 공감하고요. 근데 이 묵직한 스마트폰을 구만 원짜리 소형 장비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 소형 장비는 엄마랑 통화할 수도 있어요. 엄마한테 음성 메시지 보낼 수 있습니다. 엄마랑 음성 메시지 보내고 이 아이가 이거를 달고 다니면은 엠원망이 계속 아이의 위치를 엄마한테 통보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만약에 갑자기 연락이 안 된다 하더라도 바로 아이 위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 어, 정말 그 시장에 들어갈 만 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겁니다. 지금 이제 TIPS 알앤디를 받아서 이 제품을 구현하기 위해서 한창 지금 알앤디를 하고 있어요. 벌써 시제품은 나왔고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또 디자인을 개선하기 위해서 다양한 지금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근데 그 아무래도 엔지니어들끼리 창업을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사실 저도 엔지니어였고 저도 공대를 나왔으니까 이분들의 기술의 가치는 제가 잘 이해해서 저는 투자를 했잖아요. 근데 사실 저희한테 보냈었던 처음에 투자 덱 자체도 그렇게 fancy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정말 이게 사업계획서의 논문이야 뭐 그런 게 왔었죠. 근데 그 아직도 팀에 엔지니어 분들만 있다 보니까 외부에 그 사업계획서들이 나가게 되면은 그게 좋은 평가는 아직 못 받습니다. 근데 저는 어, 이런 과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부터 별거 가진 거 없이 그냥 외부의 모양새만 좋게 하는 것보다는 어, TIPS 기간에 들어오면 한 이 년 동안에는 크게 자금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 실제, 어, 정부 예산을 받아서 알앤디 집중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 기간에는 굳이, 어, 외부에다가 화려하게 보여줄 필요는 없습니다. 내실을 다지는 게 중요하죠. 비스키츠도 현재는, 어, 완벽하게 내실을 다지고 있습니다. 사실 하드웨어 스타트업이면서도 소프트웨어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고 있는 하드웨어, 어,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하드웨어 설계, 그 다음에 양산 부분까지 지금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걸 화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가공할 만한 시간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어, 원래 계획에 맞춰서 하드웨어 설계, 소프트웨어 개발, 양산 계획 이런 것들 차츰차츰 돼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양산을 하게 되었었을 때 저는 실제 적어도 칠 세 이하의 아이들의 부모라 한다면은 쉽게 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쉽게. 어, 진짜 한 팔, 구만 원 투자해서 뭐 월에 진짜 천 원이 안 되는 통신비를 내면서 내 아이들 트래킹할 수 있다. 문제정의가 명쾌한 스타트업이고 솔루션이 명쾌하기 때문에 지금 굳이 화려하게 보이지 않아도 됩니다. 분명히 요게 끝나고 나면은 이 회사의 가치는 그 제품의 가치를 올려준다는 거죠. 어, 지난번에 제가 K 플러스 얘기할 때도 제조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제조 스타트업이 취약한 부분이 좀 있긴 있습니다. 제조 스타트업 그러면은 사실 valuation 자체를, 어, 어느 정도 한계를 넘지 못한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그것을 극복하는 게 제조한 제품의 플랫폼화입니다. 플랫폼화. 이 비스키츠 같은 경우에도 아이들이 다니는 이런 동선이라든지 여러 정보들이, 어, 사실 빅데이터화 시켜서 이런 것들을 클라우드에다 수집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큰 플랫폼을 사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동선 예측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비스키츠의 그 다음 사업 모델은 사실 빅데이터 기반의 플랫폼 사업을 사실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비스키츠도 팁스가 끝나갈 무렵에는 분명히 실제 이런 키즈 마켓에서 굉장히 주목받는 이런 아이오티 device 회사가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비스키츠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비스키츠 사례 보시는 것처럼, 음, 뭐 대기업에서 이렇게 제조 기반, 소프트웨어 기반의 스타트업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C랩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현재 이게 나온다 하더라도 스타트업을 창업해서 성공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 그런 제도들, 또 투자자들이 많아서 뭐 한번 용기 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소개해드릴 회사는요, 달리셔스입니다. 달리셔스는 이미 꽤 유명합니다. 그 케이터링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지금은 공유주방까지 하고 있는 스타트업인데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NTV.